안녕하십니까, 백안하우스풍뢰입니다. 의외로 대정이가 딸랑이한테는 그렇게 심하게 하지 않습니다. 어른 대접을 해주는 건지. 어제 병원에 갔다가 온다고 애들 안 왔는데 산이가 또 사고를 쳤답니다. 이 문을 밀고 나와가지고 제왕이를 좀 물어버렸네요. 또 다행히 큰 상처는 없는데, 산이가 보면은 수컷들한테는 양보가 없습니다. 그냥 들어가 버리니까. 아야야, 나 지금 병원 가야 돼. 오늘 옷은 안 돼. 병원에 경대병원 가야 되는데 옷은 묻히면 안 돼. 뭐 크게 뭐 나쁘진 않아. 야! 하지마! <laughs> 지 방어하려고 하는 겁니다. 오늘은 그냥 개들 세 마리 편안하게 있는 모습을 좀 보고 싶은데, 동이가 발정이 와가지고 적깁니다. 완전 적깁니다. 동이가 지금. 그래서 억수로 예민합니다. 조금 전에도 청소한다고 동이 쪽에, 야, 좀 비켜, 나가려고 자꾸 그래. 안 돼. 가자. 절로 가. 절로 가. 견들이 전반적으로 좀 예민합니다. 지금 스타일이 애들이. 이리 와. 안 돼. 산이 좀 나가. 또 제왕이 물려고. 하지마 너. 한번 나가보니까 약간 이제 진돗개들 학생 그런 게 있으면 머리가 좋습니다. 지가 어떻게 하면 나가는 줄도 알고. 대정 이리 와. 지금 밥을 먹고 배가 불러 놓으니까 애들 고기 있어도 안 싸웁니다 지금.
딸랑이 너 자리 가자. 빨리 이리 와, 딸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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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딸랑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